안녕하세요. 자궁보존학회 길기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학회에서 하는 특별한 캠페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자궁 적출률은 상당히 높습니다. 2012년 자료이긴 하지만 OECD 국가 중에서 약 10만 명당 약 330명으로 자궁 적출률이 1위입니다. 이러한 수치는 OECD 국가의 평균 수치 3배에 달하며 가까운 선진국인 영국에 비해서는 약 12배에 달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실질적으로 자궁 적출로 인하여 이후에 합병증이나 또는 심리적 상실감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학회는 이러한 여성분들을 상실감과 또한 여성으로서의 자긍심인 자궁을 보존을 하기 위한 목표를 삼고 여러 방면에 원장님들, 교수님들과 힘을 합쳐서 자궁보존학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회에서는 최근 3년 이내에 자궁근종이나 선근증으로 인하여 병원에서 자궁 적출을 권유받으셨던 분이시라면 언제든지 저희 병원으로 방문을 하시면 저희가 자세한 상담과 또는 특별한 검사를 통하여 자궁을 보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환자분과 저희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